자, 여러분, 아, 오늘 반갑습니다. 아, 오늘 주제가 상당히 좀 무거운데요. 아, 여러분 한번 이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사는 게 힘듭니까? 죽는 게 힘듭니까? 에? <laughs> 우리, 에? 에? 우리 최 집사님, 사는 게 힘들어요? 죽는 게 힘들어요? 예, 둘 다 힘들어요? <laughs> 우리 살라고, 살라고 삽니까? 죽으려고 삽니까? 예. 예. 자, 우리 뭐 젊은, 이제 젊은 아이, 우리 여기 이제 고딩, 고딩이 제일 젊은데요. 어, 고딩이 이 말이 잘 모를, 모를 건데. 자, 오늘 제 제목이 뭡니까? 아, 죽었던 자가 아, 산자를 구원, 구원, 구하다 그랬는데, 사실은 이제 요, 요, 요 이야기 요새 뭐 많이 이제 나오는 이야기죠. 어, 한강, 한강이 소년이 온다라는 에, 그 광주 민주화 운동에 있었던 한 소년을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에, 늘 이제 생각하고 있었던 그, 그 소설의 에, 그 근간을 이루는 이제 이야기인데요. 이제 이 이야기가 아, 지난 이제 계엄 때 또, 또 다시 이제 우리를 일깨웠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 이제 여기 한강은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한다 그랬는데, 저는 제가 기록이 뭐였습니까? 죽었던 자가 산자를 구한다 이렇게 썼는데요. 영어는 거의 비슷해요. 영어로 해석을 하면은. 근데 제가 요렇게 조금 의미를 다르게 기록한 의미는 알겠죠. 어, 어, 이제 어제 저희, 저는 안 갔는데 저희 아이들과 제 아내가 어, 그 민주화 운동의 그 성지인 그 남영역에 있는 그 박종철이 고문당했던 이제 그 장소에 갔다 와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이 주제를 가지고 쭉 생각을 했던 거라서 다시 한번 민주화 운동과 우리의 어떤 이제 사람 살리는 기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살립니다. 죽었던 자가 살리고, 우리, 우리는 이제 영원한 어떤 삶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아까 시편 십육 편 이제 우리가 교독했는데, 시편 십육 편에도 다윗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들 이제 죽었다가 다시 사는 어떤 부활에 대한 소망으로 이제 한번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 이 죽었던, 죽은 자가 산자를 어떻게 구할까요? 이제 그 열왕기에 보면요, 아, 열왕기 십삼 장에 보면 엘리사가 그 장사된 그, 그 이제, 예, 예, 그곳에 어떤, 어떤 그 시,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던졌는데, 예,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아, 다시 회생하여 일어났다라는 그런 이제 기록이 있습니다. 이 이제 이렇게, 아, 이런 이제 죽은, 죽었던 자가, 아, 죽은 자가 산자를 살리는 기록은 이제 구약에는 이런 기록밖에는 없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여러분 살려고 하는데요. 누가 여러분, 여러분 삶에 도움을 줍니까? 음, 삶에 도움을 줘요. 살아있는 자가 삶에 도움을 줍니까? 아니면 죽은 자가 삶에 도움을 줍니까? <laughs> 제가 오늘 질문이 많습니다. 그죠? 예, 예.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은 여러분에게 오면 뭐라고 합니까? 예, 여러분, 여러분한테 오면 뭐, 뭐 합니까? 오히려 괴롭히죠. <laughs> 뭘 요구를 하지요. 어, 이, 자기 소유를 삼으려고 그렇죠. 어, 그렇죠. 어, 어찌 보면은 우리 이제, 예, 그, 그리고 옆에 있는 산 사람은 나에게 뭐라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잔소리를 하죠. 어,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잔소리 때문에 죽고 싶다, 뭐 그런, <laughs> 그, 그런 이제 이야기들도 하는데, 자, 여러분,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 예. 여러분, 오늘, 에, 이 죽은, 죽은, 여기에서 죽은 사람이 산사를 구한다라는 이야기는요, 앞에 뭐가 하나 빠졌죠. 예. 뭐가 빠졌습니까? 그냥, 그냥 죽은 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죽었지만 뭔가, 아, 진짜 순교와 같은, 아, 그런 그, 아, 이제 생명, 생명을 가지고 죽은 자들, 그 사람 죽일 수 없는 것이요. 어. 이제 그런, 그런 자들의 역사가 우리를 다시 일깨운다. 그런, 그런 말입니다. 음, 이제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 아, 저도 지난 삼 박 사 일 동안 혼자 여행을 하면서 계속 이제 차에, 차, 차를 가지고 갔으니까 이 차에서 성경을 많이 들었습니다. 시편도 다 듣고요. 뭐 잠언 전도서 들었는데, 그 기록들이 다 누구의 글입니까? 살아있는 자의 기록이 아니라 죽은 자의 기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록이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기록을 읽는, 이 성경을 읽는 사람이 누굽니까? 기독교인이죠. 어, 여러분, 이 지금 기독교인은 이 기록을 읽으면서 어떤 반응을 가집니까? 하나님의 자녀들, 이제 오히려 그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도하는 목사들은 과연 사람을 살리고 이, 이 사회를 좀 더 밝고 생명력이 가득하게 하는지, 실제로 한번 저는 제 목사로서 굉장히 의문을 가집니다. 예. 제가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이야기하자면요, 목사의 역할이 있지만 목사의 역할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뿐이지 세상을 이롭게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람을 그때그때 그냥 조금 위로할 뿐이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젊었을 때는 목사가 되면 엄청난 그 일을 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목사가 되고 어, 벌써 많은 세월이 지났죠. 이제는 뭐 거의 제가 나이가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지나고 보니까 아, 목사의 역할이 너무 지극히 작고 오히려 어, 오히려 그 자기 스스로 내가 큰 목회를 한다라는 이 사람들은 사회에 해악을 끼친, 이, 끼칠 그런 음, 가능성이 더 많고 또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읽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읽으면요, 마치 어, 어제 우리 가족들이 예, 그 박종철의 그 고문의 현장을 갔다 와서 그 비참함과 마음의 괴로움을 제 아내가 이야기했는데, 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가만히 읽다 보면요, 여러분 그 광경을 상상하다 보면요, 박종철이 고문을 받았던 것보다 더한 기록이 여기 써 있습니다. 박종철은 그 어떻게 해요? 그 남영동 그 대공분실에서 오 층에서 그 몇몇 그 다섯 명의 그 고문 기술자에 의해서 고문을 당했지만, 지금, 지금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은 지금 고, 고문을 어떻게 당합니까? 공개적으로 고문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누구나 이게, 그리고 이 사람들은요, 이 그 고문을 어떻게 하냐면요, 고문, 이, 심지어요, 예수님이 죽는데 죽지 못하게 막았던 사람이 누굽니까? 그 당시 그 총독이었던 빌라도와 빌라도의 아내가 못하게 막으려고 그렇게 애썼는데 하도 사람들이 그러니까 빌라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물을 갖다 놓고 물을, 물에 손을 씻으면서 이건 내 뜻이 아니야. 너가 책임져! 이러니까 이 사람들 뭐랬습니까? 아, 그럼 뭐라 합니까? 저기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릴지어다 하면서, 와, 용감하시요. 어, 그냥 목적을 위해서는 어떤, 어떤 저주의 말이라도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이 예수님을 빨갛게 완전히 빨가벗기고, 어, 그리고, 어, 붉은 옷을 입혔는데 그 붉은 옷은 뭐냐면 네가 왕이라 하니까 어, 진짜 왕대발하고 모욕적인 옷이에요. 왕복을 입혔던 거예요. 왕복을 어떻게 입혔냐면 모욕하면서 입혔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또, 어, 붉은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의 못 박으로 끌고 가서 또 옷을 다 벗긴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잔인합니까? 예. 이 죄도 없고 사람을 죽인 살인자도 아니고요. 그 자기가 했던 말 하나 때문에 이 사람을 뭘로 모았습니까? 신성 모독하는 자로, 어, 군중들을 현혹하는 자로. 아, 그래서 이 사람이 군중들을 현혹하면 로마 군인들이 와서 이 우리, 우리 민족을 다 말살할 거니까 이 사람 한 사람 죽는 것이 낫다라고 누가, 누가 이야기했어요? 성경을 읽던 사람들, 율법의, 율법을 잘 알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 율법을 해석해서, 아, 이 사람이 죽는 게 낫다. 심지어요, 이 율법에서는 이 그 예수를 죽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율법에 이렇게 죽이란 말이 없었는데, 심지어 율법에서 허락하지 않는 것을 로마 법을 빌려가지고 빌라도와 작당을 해서 예수를 죽인 겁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했습니까? 뭐 온갖 희롱을 다 합니다. 아, 너 성전 헐고 사례 짓는데 한번 해봐. 뭐 그러면서 또 뭡니까? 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그렇게 외치니까 사람들이 어 그래 엘리야 부르는구나 라고 하면서 또 어떻게 해요? 너는 구원했는데 왜 네 자신은 못 구원하냐? 뭐 이런 거예요.
하, 여러분, 아, 아, 지금도 어, 성경을 알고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설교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여러분, 아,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에요. 이 삼일 운동은요, 삼일 운동에는요, 예, 그 기독교인들이 많이 이제 있었습니다. 일제 치하에서 신사 참배, 그, 그 뭡니까, 아, 그 강요를 당하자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저항을 하기도 했지만, 사실은 신사 참배에 참여하고 그 독려했던 목사들이 그 당시에는요, 더 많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교회 가서 예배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그 일본 일왕의, 일왕의 그, 그 뭡니까? 그 우리 어머니, 어머니 잘 알던데, 일본 말로 신이 뭡니까? 어, 어머니 신이 뭐예요? 신? 아, 가미사마. <laughs> 우리 어머니 늘 그런 이야기해요. 가미사마한테 예, 예를 표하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우리가 해방이 됐는데, 어, 광복을 맞이했는데, 이 광복을 맞이했는데요. 그 참, 그 당시에 순결을 지켰던 사람들이 지도자로 못 나서고, 어, 다시 그 일제에 부역했던 목사들이 다시 세탁을 해서 다시 교계, 교계 지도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요, 하나님은 우리 힘, 우리의 기도와 우리 힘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여러분, 우리가 우리 부모님이 내가 이뻐서, 어, 내가 참 뭐 잘하니까 나를 입히, 먹이고 입힌 게 아니라, 그래, 내가 자식을 낳았으니까 <laughs> 입히는 거와 똑같아요. 어. 자, 한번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독립을 해서, 어, 그래서 그래도 어떻게 살아보, 살아보고자 하고, 어, 그랬는데, 이제 박정희, 박정희가 아, 십팔 년 동안 독재를 끝내고 암살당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예, 군인들이 정권을 잡으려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이 폭력은요, 예, 폭력을 합법화해주는 율법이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예, 이, 이 광주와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게 천구백팔십 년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오월 달에 일어났어요. 아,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이, 이 광주 민주화 운동이 성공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전두환은 어떻게 됐어요? 칠 년을 <laughs> 대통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년에 마지막 해에 이 노태우에게 정권을 물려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막 그냥 데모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데모, 데모대를 잡아서 데모를 못하게 하려고 대학생, 대학생들을 이렇게 뭔가를 하려고 했는데 그 중에 잡혔던 자가 누구예요? 서울대생 언어학과에 다니던 박종철이 잡힌 거예요. 그 박종철에게 너 어, 같이 데모했던 누구 부르라 하니까 박종철이 그를 부르지 않으니까 물고문해서 죽였습니다. 그게 언제냐 하니까 천구백팔십칠 년 천구백팔십칠 일월 십사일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덮으려고 했는데 결국 덮지 못하고 박종철은 이게 자기 아버지는 묘도 서지 못하고 임진강에 그냥 그 뼈가루를 뿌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천구백팔십칠 영화를 어제 저녁에 다시 한번 봤는데 그 아버지가 그 얼음 위를 다니면서 진짜 참 저도 뭐 자식들이, 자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떻게 했겠어요? 음. 이제 이 일이 계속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계속 데모가 일어났어요. 이게 이제 유월 달에 그 이제 그 지금 이제 연세대 이 대 이제 그쪽에 그 데모가 났는데 그 경찰들이 막 그 연세대 앞에서 데모를 하면서 이제 데모를 못하게 경찰들이 최루탄을 쏘았는데 그 최루탄에 맞은 사람이 누구였냐니까 이한열입니다. 이한열. 아, 이한열의 나이가 저보다 두 살, 두 살 적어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그 연세대학 총학생장이 누구냐면 지금, 지금 있는 누구죠? 아, 뭐예요, 지금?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어? 이름 뭐예요, 지금? 이 청와대, 청와대 정무비서가 누구죠? 어, 우, 우상호, 아, 우상호, 우상호 씨가, 예, 그, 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유월 구일 날 이한열이 이제 최루탄에 맞았는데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칠월 오일 날 죽습니다. 그리고 칠월 구일 날 민주국민장으로 장례를 치렀는데 아직도 기억납니다. 백만의 인파가 모였습니다. 예.
그래서 새로운 헌법이 만들어지고, 어, 근데 또 여러분, 그 전두환 독재자의, 군부 독재자의 그 이 세 <laughs> 노태우가 선거에서 또 돼서 대통령이 됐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이 김영삼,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이 이제 되고 난 다음에 군부 독재, 군이 하나회를 척결했습니다. 그러니까 폭, 폭력, 이, 그 뭡니까? 총을 쏘는 군인들을 이제 없, 없앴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니까 누가 득세를 하느냐 하니까, 예, 법을 쓰는 검사들이 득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여러분, 폭력과, 폭력과 율법은요, 이, 이 같이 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 이 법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을 잡아오는데, 이, 이 사람들이, 이 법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들만 잡아오는 거예요. 또 이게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헤게모니를 만들어서, 아, 이, 여러분, 법이 백성들의 편에 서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전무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돈이 있고 변호사를 잘 쓰면은 죄가 없고, 가난한 사람은 더 벌을 받고, 아, 그래서 여러분, 팔백 원을 횡령한 사람은, 어, 어떻게 해요? 돈이 없어서 감옥 가고, <laughs> 오십억을 횡령한 사람은 힘이 있으니까 그냥 지났습니다. 이게, 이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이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그, 그, 그 검사들을 한번 해체해보고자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노무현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이, 그래, 검사들 다 온나? 우리 한번 검, 검찰 개혁을 해보자라고 시작했는데, 결국에는 노무현은 대통령이었지만 검찰을 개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대통령에서 물러나자 검사, 검사들에 의해서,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모욕을 당해서 자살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이때 노무현의 자살을 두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뭐라고 하냐. 그대로 노무현은 자살했다. 자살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면서 아주 폄하하고 욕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게 이제, 여러분, 율법주의자들. 그 중에 여러분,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극동방송 사장은요, 전두환을 지금도 옹호하고 있고요. 예, 지금도 뭔가 계엄, 계엄, 계엄을 일으켰던 대통령하고 전화하고 그 수하인들하고 어떻게 하려고 했던지 저는 잘 모릅니다. 아, 지금 뭐 검찰에 불려가서 조사받으려고 예정이 돼 있다는데, 아, 여러분, 아, 죽은 자가 왜 우리를 살립니까? 음. 그러면 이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한다라는 이 이야기를 했던 한강, 한강은, 한강은요, 기독교인입니다. 그의 삼촌은요, 목사입니다. 그 놀랍게도 한강이 노벨상을 받고 이, 이제 그 세상에 알려지자, 아, 한강의 삼촌인 목사는 뭐라고 했냐면, 내 조카 한강의 책이 쓰레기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왜 그러냐니까 그 삼촌은 율법주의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한번 보십시오. 로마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율법은 우리를 죽일 뿐이다. 영은 살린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율법, 율법대로 읽지 않고 생명으로 읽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율법으로 몰아가는 이런 종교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노무현은 죽으면서요, 유언장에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미안하다. 어, 아무도 원망하지 마라. 그러고 유언장에 썼어요. 여러분, 지금 오늘 예수님을 죽였던 사람들은 뭐랍니까? 율법을 가지고 어, 용서해라. 이게 아니에요. 죽여, 죽여라면서 그냥 뭔 소리도 모릅니다. 이 군중이 되거든요. 예. 군, 군중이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 우리는 이것을 알고, 우리가 우리의 말씀이 율법이고 언약이지만 우리가 이 율법 때문에 우리 스스로 교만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 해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자기 스스로 구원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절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예. 자, 여기 오늘 우리가 이 박사 과정에 있는 사람 안 왔는데, 이 박사를 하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시, 이게, 이 실, 이 빠지는 게 뭐냐면, 내 좋은 머리로 뭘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머리 좋다는 사람, 그리고 내 능력이 있다 이런 사람은 내 능력으로 뭘 할 수 있다 이런 사람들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잘난 사람들, 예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왔습니까? 천부여 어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이렇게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예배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성찬을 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면서 나 역시 죽을 자인데 내 영혼을 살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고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고 음모론을 따라가면서 어떻게 해요? 욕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겨울에 광화문에 가서 기독교인들이요, 저주하면서, 그, 그, 저주하면서 예수 믿으라는 그 이야기들을 보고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독교인들의 폐해가 실로 큽니다. 제가 말하는 기독교인은 올바른 기독교인 아니에요. 여러분, 나치 때요, 기독교인들이요, 나치에게 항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힘이 없습니다. 양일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걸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도록 그냥 기다릴 뿐이에요. 우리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나를 바다에 던져주시오라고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물고기 보내가지고 어떻게 해요? 요나 같은 나를, 예, 물고기 뱃속에서 토하게 해서 다시 사명을 줘서 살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섰습니다. 이 살아, 이 말씀이 왜 살아있습니까? 죽었던 자가 다시 부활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의 의미를 알면, 예수님의 이 죽음의 그 현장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의 생명은 살아서 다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큰 축복 가운데 있다라는 걸 알고 우리의 남은 삶이 요나처럼 살아가는, 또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낙심하고 실망했지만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처럼 그렇게, 그래, 율법을 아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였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꼬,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참 진리를 훼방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낙담 가운데 있지만 우리 살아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그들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기를 기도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떻게 해요? 나를 찌른 자들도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겐 이런 놀라운 길이 있다라는 걸 알고 오늘 예수님의 그 죽음, 그 죽었다가 부활하신 그분이 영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이 은혜로 말미암아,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의 남은 삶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 요 좀 해주세요. 집사님. 네. 자, 찬송가요. 네.